이분이 구난 저쪽에서 1km를 산속 길도 아닌 걸로 들어와서 이렇게 이쪽은 완전히 저기가 사륜구동인데도 못 나와. 자, 구난 동의 좀 어둡게 영상 녹화로. 조수석 뒤에 범퍼 속으로 구난고리가 있어서 그만큼 조금 찌그러지는 거 이해해 주셨습니다. 내 전화 받으세요. 지금 결론은 잠금하고 구난이 떨어져서 잠금 해드리고 지금 구난하는데 본사에서 똑같은 차량으로 똑같은 장소로 왔을 땐 10,000원을 까, 구난에서. 그럼 내가 여기 1km 들어와 가지고 이 했는데 그냥 빼줄 수도 있는데 거기서 10,000원을 까버려? 그럼 내가 얼마를 받을까 여기서? 5만원? 10만원? 그 10,000원 깐 거는 그 프로그램 그 개발한 그 사람 진짜 멱살 잡고 와서 이거 보여드려야 돼. 거기다 10,000원을 까냐? 회차비는 3,000원 주면서. 그럼 똑같이 3,000원만 까야지. 똑같은 장소를 기름값 아꼈다고 10,000원을 까버려? 아이 진짜. 자, 땡길게요.
저 기아는 어떻게 해요?
네 바퀴가 다 빠져서 안 나가는 상황. 영상 좀 찍을게요. 감김 조금씩 할 거예요. 후진기어 막 밟으시면 안 돼요. 천천히 나 도와준다고 생각하고. 자, 천천히 같이 후진, 같이 후진. 예. 이게 사륜이 안 들어가셨어요. 예, 그대로. 예, 그죠. 그렇게 운전 핸들을 꺾어줘야 나가겠죠. 이따간. 예, 그대로. 아니요, 이제 너무 꺾으셨어요. 그냥 뒷바퀴는 도는데 앞바퀴는 안 돌아 지금. 그 로우 하이 할 때, 하이 넣을 때는 웬만하면 기아 중립하고 놓는 게 현명하신 거예요. 좀 더 꺾어 보세요 이제. 예. 야, 씨. 이거 사륜이 안 돼서 못 나왔던 거예요 여태껏. 그래가지고 이 고생을 하신 거예요. 잠깐요, 뒤에 가서.
자, 또 당기겠습니다. 차가 난이도 높게 많이 빠진 거여서 범퍼 어쩔 수 없이 찌그러 들어가면서 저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. 내가 힘이 받기 때문에 저건 파손될 수 있는 거예요. 자, 당깁니다. 스톱. 잠깐 또 확인 좀 하고 당길게요.